그러니까 이렇게 한 건물에 그렇게 있다고
응.
문제점이 잘 되는 문제는 아니야.
그거 같기도 하고.
어? 팔 층 피규어가 보이는 엄청 많고.
팔 층. 한우리가 유명하다 그러던데. 와. 음.
어.
아.
띠라라 띠라라.
아, 그게 그거야?
응, 제야 많다.
이거 얘네들이 산리오 아닌가?
응. 띠라라 띠라라 빠빠루리라.
띠라라 띠라라 타타리. 이게 유튜버들이 그렇게 많이 하는 가차,
난
가차뽕 카드로 하는 건가 봐.
대박이야.
동전 넣는 데가 없는데? 이런 걸 처음 와가지고. 어, 얘네 봐봐. <laughs> 눈 가리고 있어. 우와. 음. 모든 상품이 삼천 원. 뭘 뽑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요거 귀엽다. 박스 고양이. 이렇게 뭔가 덕후의 세상이 꾸며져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한 국제전자센터. 이십 년 동안 참 많이 바뀐. 음, 베지타다. 응? 아니, 없어. 저 고양이도. 응. 우와. 이거 실물 사이즈인데? 자기보다 큰 거 같은데?
얘 지금 바위 위에 있어서 나보다 더 커.
<laughs> 어, 이건 집에 있으면 무섭겠다.
사자는 너무 진하다.
응. 아, 어머나. <laughs> 호빵맨 진짜 많다. 식빵맨도 있어.
피규어 커버용 하나 좀 찾아볼까? 이런 애도 귀엽겠다. 오, 주술회전. 오, 이 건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서. 오, 너무 귀엽다. 이렇게 장식을 해놓으면 멋있기는 해. 구경해볼까? 안녕하세요. 와, 얘 너무 귀여워. 데카. 이거 얼마야?
팔만 오백 원.
팔만 오백 원? 팽하. 팽하 많다. 오, 강철지구. 내가 어렸을 때 좋아했던 만화인데. 나도 니퍼 들고 조립을 시작해볼까, 여보? 어, 얘 귀엽다.
짱.
응, 짱.
오빠는 은근 짱구를 좋아하네.
아는 캐릭터니까.
그때 런던 가서도 짱구만 봤어.
음.
어, 도레미다.
도레미? 어, 맞아.
레미.
여기 일본어로 도레미 써있어.
그래?
응. 응? 이거, 어, 이거 갖고 싶다.
한번 뽑아볼까?
근데 카드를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카드를 왜 사?
아, 신용카드가 된다는 거야? 아, 그럼 한번 해볼까? 이런 거 뽑는 전용 카드를 사, 사서 하는 건지 알았어.
그런 게 어딨니?
상품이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어!
오!
눌러주세요.
갖고 싶었던 거.
어? 갖고 싶은 거 나왔다. 어, 한 번만 더 해봅시다.
또 뽑아?
상품이 나왔습니다.
어, 얘!
어! 딱 원하는 애들 둘 나왔다. 됐어. <laughs> 그만해. 어, 얘네 그림체가 그거 닮았어. 마조앤세디. 유튜브에서 봤던 애니메이션. 그림자 왕자. 이름이 좀 그랬지. 뽀찌. <laughs> 프리미엄 랜덤 가챠.
얘는 그냥 일반이야.
아,
상품이 나왔습니다.
뭔지 모르죠.
재도전을 원하시면
이게 뭐야?
뭐야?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공룡인데?
<laughs> 에이, 전혀 프리미엄 망했다.
이게 뭐야?
에이, 하지마.
상품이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눌러주세요.
또 공룡이야?
공룡 아니고 무슨 캐릭터야.
아크릴 캐릭터 같은데?
이 조개 드래곤볼 뭔가 모르겠어.
어, 또또로.
귀엽다. 와, 얘네 다 지브리 애들. 그렇게 세트로 있으면 예쁘긴 하겠다.
응.
이게 파, 날고 있는 게 팔십구만 오천 원.
칠만 오천 원이네. 근데 그렇게 퀄리티가 아닌데.
얘는 얼마인지 써있지도 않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 얘 사십팔만 오천 원. 되게 비싸다. 저런 거 예쁜 거 같아.
뭐?
저기 매달려 있는 거.
이거?
<laughs> 어, 비싸다. 팔만 팔천 원이야? 귀여운데.
아니, 인터넷 언제리야?
왜? 아, 이거야? 어, 난 얘. 멋있다. 요, 요 스타일들이 다 귀엽네. 아라레다. 닥터 슬럼프.
닥터 슬럼프는 쟤네들 귀엽다.
음.
핑크 모자 가지고.
음. 스타일들이 귀엽기는 하다. 뭔 사인이야? 와. 논노 이십일? 어, 저거 내, 내 마리오다.
칠만 팔천 원이야.
나 한 삼만 원대 주고 샀던 것 같은데. 토미카. 어, 그때 우리 이거 없어서 못 사지 않았나? 여기는 왜 있지? <laughs> 어, 여긴 토미카 많네. 어. 이거 귀엽다. 짱구.
응.
왜 사장님 안 계시지? 요거요.
떨어요?
어, 귀엽다. 귀멸의 칼날. 다 귀멸애들.
음. 괜찮은 걸로 봐서는 일본에서 더 뛰어온 거 아니야?
음. 음.
<laughs> 대박! 미쳤어.
왜?
도깨비 과자. 너무 이상해.
음. 확실히 귀멸의 칼날 진짜 많다. 다 귀멸이야. 해고의 달인.
카드로. 오만 육천 원.
이거 왜 이렇게, 근데 사진으로는 되게 있어 보였는데? 아, 그래? 이거. 어, 어. 응. 샀어?